우리가 행복은 먼 데 있지 않고 가까이 있다 이랬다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 삶의 주변에서 찾으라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삶에 충실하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 소확행이라는 그런 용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 그렇습니다. 이 말은 1990년 일본 소설가 하루키가 쓴 소설에 처음 사용된 그런 용어입니다. 갓 구운 빵을 손으로 이렇게 찢어 먹는 것, 새로 구입한 좋은 냄새가 나는 셔츠를 머리로부터 뒤집어 쓸 때, 바쁜 오후 시간에 시간을 내서 차 한 잔을 마실 때, 또 지인으로부터 작은 선물을 받을 때, 이런 것들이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게 배경은 조금 우울합니다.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서민들이 삶이 곤고하니까 정말 상대적인 박탈감에 시달리고 있을 때 남 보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삶의 주변에서 작지만 확실한 그런 행복들을 맛보며 삽시다. 이제 그런 의미로 생긴 용어입니다. 결국 이 용어도 우리의 삶의 주변에 찾아보면 얼마든지 행복을 맛볼 수 있는 요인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나 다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삶의 자리에서 희노애락을 겪고요. 또 작은 행복, 큰 행복을 맛보며 살기도 하고 때로는 환난과 고통을 당하며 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이 삶의 자리를 떠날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마감될 때까지는 이 삶의 자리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은 이 삶에서, 이 삶의 자리에서 어떠한 행복을 맛보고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가? 물론 신앙의 요소에는 내세적인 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놓으신 이 삶의 자리하고 다른 삶의 자리가 있지만, 우리가 그 나라로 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어떤 행복을 주셨고 우리가 어떤 행복을 만들어 가야 되는가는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숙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 행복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이유를 쭉 설명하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출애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노역에 지쳐서 너무 힘드니까 그들이 부르짖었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에 외면하지 않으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훈련시키고 예비하신 지도자를 애굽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당대의 최고의 제국이었던 애굽, 애굽의 바로왕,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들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기도 못 피고 한순간에 몰락하는, 항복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면서 그들이 애굽을 탈출하게 됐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구원받은 그 백성들을 또 가만히 놔두시지 않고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그리고 늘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이러한 출애굽의 사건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행복한 사람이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민족이 하나님께 그렇게 특별 대우를 받은 족속이 어디 있느냐? 이 세상에 있는 그 누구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그런 혜택을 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이 그것을 알고 행복하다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이 말씀의 중요한 골자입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쉽지 않죠, 대답하기가. 네. 왜냐하면 기준이 다르니까요, 전부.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마다 때마다 도우시면서 잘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면서 오늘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정도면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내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내 아픔과 내 형편과 처지를 헤아려 주셔서 때로는 구하지 않은 것으로 채워주시면서 인도해 주셨다는 그런 고백을 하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언제든지 말씀을 읽고 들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과 연관된 인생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인생이기 때문에 행복한 인생입니다. 이런 고백을 확실하게 분명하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없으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정말 무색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일을 행하셨는데 우리는 그걸 다 받아놓고도 행복하지 못하다고, 작은 것 없다고 불평하고요. 조금 더 많이 가지려고 싸움박질하고요. 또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조금 인간적인 조건이 낫다는 거 가지고 그거 부러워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너무 무색하고 무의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귀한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감사와 더불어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고백을 하며 사시는 우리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행복을 잘 지켜야 합니다. 신앙을 못 지키면 행복도 못 지키는 것입니다. 신앙이 빈수레 가듯이 덜덜덜덜 거리면 주신 행복도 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신앙이 살아있고 하나님 관계가 분명하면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이 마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 만족을 가지고 살 수 있지만, 신앙이 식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그 행복을 맛볼 수 없습니다. 유지할 수 없습니다. 고백할 수 없습니다. 자랑할 수 없습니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누리지 못하고 자랑하지 못하면 어리석은 자 아니겠습니까? 신앙관리 잘 하시면서 그 주신 그 구원으로부터 시작된 귀한 이 행복을 여러분 잘 간직하고 고백하고 자랑하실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이, 또 우리에게 요구하신 행복이 그것만 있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고 또 새롭게 갖고 와야 될 행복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한번 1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렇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은 우리 삶의 주변에 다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디 가든지 있고 자칫 잘못하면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생들이 모여 사는 곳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과 같이 어우러 살면서 행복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행복을 잘 또 만들어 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요, 이 치열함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죄인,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과 함께 어우러 살다가 그들과 섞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섞이지 않기 위해서는 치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그들이 하는 행동, 또 그들이 하는 태도, 이런 것들이 비신앙적이고 반성경적인 것들이 나올 때 그것들과 동화되지 말고 섞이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치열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싸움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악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당연히 좋지 않은 생각들입니다. 우리들이 이 생각이 맞이고 이 배짱이 맞으면 짝짝꿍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좋지 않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악인들과 짝짝꿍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악인들은 생각하는 것에 고민이 없습니다. 아, 이게 옳은가? 이게 그런가? 이렇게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자체가 악한 생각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 세상에 죄악이 많은데 그 사람들도 아, 이게 옳고 그른데 고민하지 않고 생각하는 자체가, 계획하는 자체가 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 심판이 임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악과 선에 대해서 선택하기 위해서 갈등하고 때로는 선한 편에서는 그런 부류가 아니고 그냥 생각 자체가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그런 생각, 계획하는 것들이 다 그런 것들인 것이죠. 사람들을 존중히 여기지 않고 이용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땅에 정말 보도되는 그런 지도자들도 전부 그런 생각을 갖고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랑해야 되고 섬겨야 될 대상이 아니라 군림하고 이용할 대상으로 생각하고 사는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죄를 짓는 일에 의도적으로 계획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성경에서 의도성을 가지고 짓는 죄는 다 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심한 경우에는 사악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발적으로 믿음이 부족해서 의지가 약해서 짓는 죄, 그런 거 말고 계획을 해가지고 내가 저걸 어떻게 하겠다고 계획을 가지고 짓는 죄를 사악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람들 둘러먹으려고 자기 이익 챙기려고 그 모든 죄악들을 계획을 하고 사람들을 인간으로 보지 않고 이용의 대상으로 보면서 그렇게 자신들의 이득을 취해가는 악인들이 많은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짝짝꿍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 저런 생각은 안 좋은 생각이다라고, 저런 계획들은 해서는 안 되는 계획이라고 선을 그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그런 것들을 통해 얻은 이익에 부러워서 그것과 짝짝꿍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짝짝꿍이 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각과 마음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자기 이득을 위해서 죄를 지을 계획을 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과 이 생각이 반짝반짝 빛나겠습니까? 시커멓고 어둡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 그 마음의 자리, 그 생각의 자리에는 은혜가 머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 부어 주어도 그곳에는 은혜가 뿌리를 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인들의, 악인들의 이런 모습들이 있을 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제권에 있어서 악한 생각들을 가진 것과 동화되지 않으려면 일정한 거리를 둬야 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같은 공간에서 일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어도 심정적으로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생각과 섞이게 되면 결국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칙칙한 삶을 살 수밖에 없고 눈치 보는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선다는 것은 그들과 행동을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의기투합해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일에 하나 된다는 것을 우리가 공범이 되었다, 그런 말을 씁니다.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공범이 된 대표적인 예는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근데 아내가 유혹을 받고 그것을 따먹으려고 하는데 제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걸 따서 당신도 먹어주니까 홀랑 먹어버리는 것입니다. 같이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룬 도 있지만 악한 일에 의기투합하는 일도 생기는 것인데 그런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력이 있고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살다 보면 제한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같이 합시다. 이거 같이 합시다. 제한이 들어오고 환경적으로 그런 환경이 조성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잘 분별하고 잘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들과 의기투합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요. 그들과 섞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에 추잡한 사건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성적으로 음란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정말 큰일 날 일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몸이 망가지고 정신이 망가지고 인격이 망가지고 사람들의 신앙이 파멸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유명 연예인이 불법적으로 안 좋은 음란물을 불법 촬영해가지고 자신의 카톡방에 올리고요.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자고 다 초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전부 다 안 했다고, 안 봤다고 다 그러던데 이게 하나하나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본 사람들이 나타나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정말로 거부하고 안 본 사람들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안 좋은 것인지 알고 해서는 안 될 일인 줄 알지만 그런 제안이 들어왔을 때 마음을 빼앗겨서 그들과 같이 공범이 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자신의 귀한 신앙과 양심을 지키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력이 중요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나 그건지 몰랐어요. 그 이유도 택도 없는 이유입니다. 제안이 왔을 때 거절할 수 있어야 공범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공범이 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 두 사람은 나중에 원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관계가 깨어지고 결국 니 탓 내 탓 하다가 좋은 관계로 끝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좋은 친구 하나 잃어버리는 것이지. 그리고 공범이 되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그때부터 생각하는 것이 행동으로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보혈로 죄의 종을 의의 종으로 뽑아내셨는데, 죄의 자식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옮겨놓으셨는데 또 가서 죄인들의 길에 함께 서면서 의기투합해서 공범이 되어서 또 죄의 종이 되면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죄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멱살잡이해서 끌려다니는 게 뭐가 힘듭니까? 너 이거 해 그러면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너 저거 해 그러면 할 수밖에 없는데 뭐가 행복합니까? 그것이 절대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과 선택, 또 하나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그런 관계에 의해서 그걸 끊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떤 이해관계가 있어서 끊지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이해관계도 중요하고 인간관계도 중요하지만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고 자신의 행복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은 위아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기가 가장 꼭대기입니다. 그래서 위가 없는 것입니다. 아래는 다 자기의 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최고입니다. 자기를 빼놓는 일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일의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모든 일의 결과는 자기가 잘나서 그런 것입니다. 이 오만함, 이 교만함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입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하나님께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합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왜 물리치십니까? 하나님 머리 꼭대기에 앉으려고 그러니까 물리치시는 것입니다. 자신 위에 아무도 없는데, 그렇죠. 사람들 사이에서 오만함과 교만함을 가진 사람들의 문제는 나중에는 하나님에게도 똑같은 그런 태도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에게 오만방자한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그런 태도 갖기는 더 쉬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성경에서는 그 부분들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아래가 없고 오만하고 교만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 행복하지 않냐면 외롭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거리를 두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힘에 의해서 잠시 머리 숙일 수 있습니다. 어떤 또 이해관계 때문에 잠시 고개 숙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꺾지 않습니다. 마음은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로운 것입니다. 외로우면 행복한 거 아닙니다.
그리고 위아래가 없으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결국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대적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맞서고 하나님께 대적해서 행복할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없는 것입니다. 생각하다가 같은 길 가다가 결국 그 자리에 눌러앉는 일이 생깁니다. 그것이 죄의 점진성이고 영향력입니다. 생각 속에 있던 죄가 행동으로 나오고 나중에는 그것이 눌러 앉아서 거기서 그 일을 즐기면서 사는 자리까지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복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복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법을 주셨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분명하게 믿고 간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분별하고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거절할 때 거절하고 돌아설 때 돌아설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준이기 때문에, 표준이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게 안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빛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묵상을 방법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묵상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눈 감고 가만히 입 다물고 생각하는 그게 성경에 나오는 묵상이 아닙니다. 그 묵상이라는 단어 밑에 보시면 성경에 읊조리다 이런 표현이 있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거 없으면 싼 성경입니다. 그게 성경을 늘 입으로 내뱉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뱉어서 눈으로, 입으로, 귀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묵상입니다. 그러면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각오를 가지고 눈으로 보고 입으로 되뇌이고 귀로 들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말씀으로 살겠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보고 말하고 듣다 보면 그 말씀이 자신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읽는 것 같지만 말씀이 나를 읽는 것이고, 내가 말씀에 가까이 간 것 같지만 말씀이 나에게 가까이 오셔서 나의 신앙과 삶에 새 힘을 불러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묵상은 정적인 개념이 아니라 동적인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책 속에 글자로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묵상을 통해서 정말로 이 행복한 삶을 유지하고 새로운 행복을 많이 발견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통해서 행복을 지키고 행복을 만드는 사람들을 3절 말씀에서 비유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렇게 말씀을 가지고 삶 속에서 행복을 지키고 행복을 가꾸어 가는 사람들을 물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물가에 심긴 나무를 보면 잎이 아주 청청합니다. 생명력이 있다는, 살아있다는, 살아있는. 그리고 열매가 이렇게 쭉 맺으면 풍성합니다. 풍성하지. 생명력이 넘치고 풍성하면 그걸 보면서 짜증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좋은 것입니다. 그 생명력과 그 풍성함을 가지고 물가에 심긴 나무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죠. 그늘도 만들어주고 열매도 주고 그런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들이 신앙생활 하다가요, 정말 생명력 있는 모습을 가지면 정말 여유 있고 당당합니다. 더 풍성한 모습을 가지면 늘 섬기고 나누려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 모습을 행복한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데 여유가 있고 우리 주님 믿으면서 소망을 갖는 사람 보면 얼마나 부럽습니까? 정말 작은 것이지만 나누려 하고 섬기려 하는 사람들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 것입니다. 물가에 심기운 나무. 그런데 4절에 보면 그렇지 않은 반대의 사람을 뭐에 비교하고 있냐면 바람에 나는 겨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날아가 버립니다. 쓸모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피해도 주고 그렇습니다. 그런 것이지. 의연함이 없고 그냥 늘 정신이 없는 것이고요. 유익을 주지 않고 피해를 주는 그런 모습들의 인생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그 인생이 악인들이고 죄인들이고 오만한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떠오르는 분 한 분 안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전도 여행을 하며 돌아다니실 때 남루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또 뭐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그런 것이 아니고 또 나누시기에 바쁘고요. 잠도 잘 못 주무셔서 쪽잠 주무시며 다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행색이 조금 초라하고 궁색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서나 당당하셨습니다. 그 누구 앞에서나 당당하셨고요. 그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늘 유익을 주는 말씀으로 또 물질로 나눔을 통해서 회복을 시켜줌을 통해 늘 유익을 주는 분이셨습니다. 어디 가서 예수님 정말 당당함 잃어버리지 않고 사랑하는 모습 잃어버리지 않고 사셨다. 행색으로 볼 땐 초라하지만 그 자세나 그 태도나 자태를 볼 때는 정말 물가의 심기운 나무와 같이 생명력이 넘치고 풍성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셨는데 그 모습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묵상을 통해서 웬만한 유혹이 있을 때마다 선택의 제한이 들어올 때마다 단호하게 물리치고 섞이지 말고 정말 신앙인의 품위를 지키면 거기서 생명력과 풍성함을 통한 행복을 맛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오늘 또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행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 때문에 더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들이 세상에서 정말 영향력 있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쪼록 말씀 중심으로 생각과 태도와 삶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행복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